예, 지금 여기 강 건너 영풍촌에 이미 다 대피했습니다. 여기 명림촌이 대피 중입니다. 예. 물이 더 불기 전에 대피시키겠습니다. 예, 김석이, 나도 지금 찾고 있는 중입니다. 아까 명림촌이 근심된다면서 나오셨는데 나도 명림촌에 나와 있습니다. 예. 찾는 즉시 전화드리겠습니다. 야, 어째 전화도 아이래니. 정말. 저 혹시 김석이를 못 봤습니까?
예? 김석이?
예.
아, 아까 입구에 전화했어요.
거기서 언제 오란다.
그래, 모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빨리 다리를 건너가쇼. 예, 예, 저 김석이를 혹시 못 봤습니까?
거기?
김석이.
아, 그래서 저기, 영민전에서 바뀐 봤는데.
거기서 언제 오란다 혹시?
아, 그건 잘 모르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빨리 다리를 건너가쇼.
예.
야, 이거 빨리 찾아야 되는데. 김석이! 김석이! 김석이!
야, 할머니 좀 빨리 걸으쇼. 아, 남들은 다 갔는데.
아유, 내 지금 빨리 굴른다는 게 이렇다. 야야야.
할머니 괜찮습니까? 천천히 걸으쇼.
아유, 또, 아유, 이제 금방은 또 빨리 걸으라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야, 할머니, 이 베개를 나눠주시고 내주겠습니다.
어야, 이 베개만 아야 된다. 어따, 니들 나면 이 짐이나 굴러라.
아, 그 크다마고 내 혼자 어떻게 두 개나 다 두르람까?
야, 그러게 말이야, 야. 니거나 둘거나 둘어라, 야야. 이 베개는 절대 아야 된다.
빨리 가게쇼.
가자, 가자, 가자.
야, 그러시고 베개 내두겠다는데.
아야, 아이 된다고 하지 않냐? 아이고, 모르겠다. 아이고, 한숨 쉬러 가자.
야, 이 난시판이 언제 쉴 새 있은가?
아이고, 너네 비애미도 한심하지. 아이, 무슨 게 돈이 그렇게 중하다고 늙은 개고 어린 개고 다 재뿌리고 그렇게 돈벌이 갔다냐. 이럴 때 글쎄 그것들이도 있었으면서 이 늙은 게 무슨 이렇게 고생하겠니. 한심한 것들이. 아, 글쎄 가더라도 야, 물이 다 지나간 다음에 갔으면 얼마나 좋겠니.
야, 할머니, 우리 아버지 어머니 무슨 무리 질 줄 알고 갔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들이 둔하지. 그 가더라도 야, 천개의 보람 잘 알아보고 가면 얼마나 좋겠니. 한심한 것들이. 어구야, 그나저나 너 할배는 어디 가서 이렇게 펄쩍하게 있다니?
할아버지는 아침에 나갔단 게 지금까지 안 돌아오니까 우리만 고생이지.
이구, 이 집의 남성들은 어째 다 이 모양이여. 아휴, 내 그전에 이 영감이 그저 나타나기만 해봐라. 이구.
거기 어느 분 아직도 꾸물거리고 있습니까?
아유, 정신.
야, 할머니, 저기 맨발로 사람 오는데 우리 도와달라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 정신 나가고서 원래 난시판에는 그 강도란 도둑이란 맞는 법이다, 야.
야, 거기 어느 분입니까? 야, 아, 이분들이 아직도 여기서 꾸물거리면 어찌입니까? 야, 넌 빨리 할머니 모시고 산으로 대피하자고 여기서 뭐하고 있니? 자, 할머니, 할머니, 여기에 물이 지면 저수지 안에 물이 터지면 여기 순식간에 물바다 된다. 그러니까 조금 빨리 여기 피합시다. 예?
이랬어. 나는 평생 살면서야 대량 큰 물을 다 봤어도 그 바다만은 못 봤어. 내가 한번 보고 싶어.
야, 할머니도 자, 빨리 할머니 피합시다.
어제 이 베개 안에 돈 있는가 내 이래세요?
예?
없어, 없어. 이봐, 100개요, 100개, 100개 없단데.
야, 아, 할머니, 아, 지금 사람이 죽는다 산다 하는 판에 그까지 베개 뭐입니까? 아, 그 베개를 버리고 자, 빨리 같이 갑시다.
어머, 강도야!
아, 강도라. 야, 아, 할머니, 난 얘 여기 진해 석입니다. 김석이.
미치게라, 석이라고?
예.
내야 이렇게 나 있어도야 그 사람 보는 눈만 있어.
예?
어제 쟤는 이렇게 보니까 나이라 새파랗고 후들후들거리는 게 거기 같대요. 민대련 자리에다 아이 믿겠어.
아이, 할머니, 내 그래, 이 석이 거짓말 하겠습니까?
이구, 거짓말쟁이들이 무슨 자기 거짓말쟁이라고 알리고 거짓말을 한답대.
정말야 답답하다, 야.
할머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무슨 맞다고 야단이야?
아, 김석이 맞습니다.
무슨 맞다고?
예.
니 어떻게 알아?
야, 우리 학교에 와서 몇 번 강화를 했댔습니다.
아, 야, 그래도 야, 니 나를 알아보는구나, 야.
그게 정말이야?
아, 정말입니다.
아구야, 이제 정말 다시 보니까 그 꿀꿀하고 듬직한 게 속이 같구만.
아, 야, 이 할머니도.
<laughs> 이구, 이 젊은 나이에 석이 노릇하느라고 얼마나 힘들겠어. 더구나 요즘 같은 복색판에.
저 할머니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바쁘다. 그리고 우리 빨리 우리 때하고 대피합시다. 예, 자, 빨리.
어야, 그래, 빨리 가겨. 야, 빨리 가겨.
야, 너도 빨리. 아, 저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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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자, 이 집 놔주세요. 아, 그리고 할머니, 자, 내 이 등에 엎으십시오.
어우, 이게 무슨 소리야. 아이고, 아이고.
예?
야, 할머니 빨리
내 발로 걸어갈 만한.
예, 자.
오피셔.
자, 저기 별난 소리다 한다야. 내 생일 때 우리 신랑제인데 한 번 높여보냐로 여태까지 다른 남자들 곁에 가본 적도 없다야.
할머니 신랑자 누군가?
저 한심한 거 봐라. 넌 그래 여태 내 신랑제 누긴 것도 모르고 살았냐?
야, 아, 할머니, 지금 이 시간이 급합니다. 아까 보니까 할머니 우리 집이 제일 마지막 집인 것 같은데, 자, 우리 여기서 꾸물거리지 말고, 예? 자, 빨리 여기 엎으십시오.
아우, 실수 나는 못 가게.
할머니 빨리 오피셔.
할머니, 할머니, 나 아직도 할 일이 많습니다.
아, 빨리.
자, 빨리 여기 엎으십시오.
아우, 그래서 야, 이제 내 석이 일에 영양 줘서 나야 되지.
예, 자, 예, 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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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그래, 내 엎을게, 엎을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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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무거운데. 아이고, 아이고, 아우, 아우, 아이고.
아이, 뭐야? 야, 아니, 도이구나. 아, 그래, 아까 그 할머니 떨군 도이구나. 아니다. 그래도 먼저 저수지 쪽에 가봐야지.
야, 이게 저수지 쪽은 난가? 아이, 무슨 사람이 여기에 이렇게 누워 있는가? 이게 진당의 김석이구만. 김석이 뭐? 김석이!
응.
정신 차려, 김석이!
야, 이 아바이구만.
괜찮소?
예. 근데 여기는 어디입니까?
야, 이봐, 김석이. 여기 어째 이런 데 누워있어, 야?
아, 정치 쟀겠지요, 뭐.
야?
근데 아바이는 어떻게 돼서 여기로?
아, 저, 혹시 총간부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될까 해서 직전 아침부터 나오긴 나왔어만.
야, 아바이, 정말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갑자기 날려.
예, 예.
어떻게,
예, 아까 그 비탈에서 미끄러 넘어지기 좀, 예, 삐걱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써? 야,
아, 자, 아바이, 내 걱정 말고, 예, 아바이 빨리 피하소. 나는 저기 가봐야 된다.
아이, 이보, 김석이.
예, 예, 예.
야, 네? 저쪽 쪽 가볼게. 김석이 나래 피야.
아, 아바이 먼저 피하소. 아, 내 전화를 해야 된다.
야, 어떻게 그래?
야, 내 또 전화 잊어먹었네. 야, 자, 아바이, 빨리 피하소. 난 가봐야 된다, 예?
야, 내가 뭐.
야, 아바이, 빨리 피하소.
이보, 내 늙었다고 어째 없애보는 게 아니요.
이야, 아니다.
이거 봐. 내 이래 배워도 한나 젊어서는 경륜 하던 사람이란데 수상동지야 응당 내가 보호를 해야 되지.
아바이, 내 어떻게 순사해야 됩니까?
하하, 우리 집에서야 급이 제일 높은 양반인데 아, 내한테야 수상이 맞지. 이보, 어째 내 경륜했단 거 잘 믿어야지 하죠?
아, 아니다, 아니다.
한번 잘 보야. 에이, 그치, 잘 보란데 보면 보자. 하나, 둘, 셋.
아, 야, 아바이, 괜찮습니까?
야, 여기야 나의 원수다야.
자, 아바이, 아까 빨리 일어나소.
야.
내가 경유원 출신이라고 믿겠습니다.
야,
그래서 오늘은 이 땅 미끄러워서 그 실력 바위 잘 아이들 다 보인다, 그래서.
그치, 그렇지. 야,
예, 자, 아바이, 빨리 피하셔. 예, 난 저수지 가봐야 된다.
아, 이보. 김석이 많이 다친 것 같은데 내가 볼게. 김석이는 빨리 좀 주의보에 가보야.
아바이, 저수지 지휘는 내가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아바이 빨리 가서, 예?
아이고, 김석이.
야,
아, 그 김석이.
아바이, 정유원 동무!
야,
아까 아바이 경유원 출신이라고 하셨죠?
아, 예.
그럼 내가 수장동지 신문으로서 아바이한테 명령하겠습니다. 자, 차렷!
자, 뒤로 돌아! 앞으로 가!
예, 이게 뭐야, 김색이.
아하하하. 어짜 이리 와봐. 이 수장님 명령 집행하야겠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자, 다시 뒤로 돌아!
야, 이거야, 정말 이건 너무한다, 야.
자, 앞으로 가!
아이,
옳다. 저, 아바!
어?
잠깐만. 자, 이거니 아까 어떤 한 명이 떨군 게입니다. 이거에 지휘부에 맡겨주십시오. 예?
야, 알겠어, 알겠어.
아바이, 조심히 올라가쇼. 예?
야, 김석이, 많이 다친 것 같은데 조심하오.
가보겠습니다. 자, 아바, 빨리 가봅시다.
김석이 몸이 조심하오.
예!
야, 할머니 보쇼. 아까 그 베개를 내들었으면 이런 일이 없었지.
아이고, 듣기 싫다. 이제 와서 그런 말을 한들 무슨 소용이니. 빨리 타기나 해라. 아이고, 그는 뭐 속인지 뭔지 어찌 뭐 이렇게 깜짝같이 와서 내 돈을 훔쳐갔다. 아이고, 정말 한심다 한 게.
할머니, 어째 아무 말씀이나 함가? 아까 어디다 떨고 깼지 무슨 어째 김석이를 모함함가? 그래도 법에 걸린다, 법에.
이거 법이고 구간에 너 빨리 타기나 해라.
할머니 빨리 찾으셔.
이게 행운이 아야? 아이고, 행운이 없구나.
할아버지! 야, 할아버지 어째 이제서 온가? 할머니하고 내 오나로 고생했습니다.
그래?
아이, 이 영감은 어디 가서 호널놀이 치다가 이제서 온도. 아이고, 내 이루 영감 믿고 어떻게 사오.
그래, 옆집 영감 믿고 살까?
아이, 그래, 그렇게 귀를 톡톡 차주겠음도?
아니, 노치, 이게 오늘따라 벨라게 사물어보야 한다고, 정말야. 응?
할아버지, 할머니 오늘 돈 뭉치 잃어버렸습니다.
야, 내 어디 잊어버리니?
무시라니?
그 도둑 맞췄지?
아이고, 노치. 돈 뭉치라, 그게 무슨 소리요? 야?
아이고, 내 글쎄 영감 모르게 아들이 명절 때랑 생일 때랑 준 돈을로 두루두루 모은 돈들로 꼼치 하나 그것이 한 푼도 쓰지 않았는데, 아니 방금 전에 어떤 도둑놈이 와서 싹 도둑질 해갔었구만.
아니다, 아까 무조건 어디다 떨고 왔습니다.
아이고, 이구 야야야, 내 막상 떨고 때도 꼭 그 양반이 주워갔다.
아이고, 여튼. 그 양반이라 누구?
혹시 영감이 어떤 양반을 못 봤음도?
어떻게 생겼을 때?
그 우리 집에 김석이를 말합니다.
다 저기 허망 소리라구만. 날이 어두워서 다 빗받지.
이 노치네 이거 어찐다. 지금 와서 바꾸지도 못하고.
미치더라고.
에이구, 한심한 노치요. 어서, 이게 맞지?
오예, 열쇠구만. 어구, 이거 어디서 찾았음도?
내가 어디서 찾겠어? 김석이 줬대.
어구야, 그럼 아까 그 사람이 김석이 옳구나. 야, 사람이 좋다.
아이고, 소야도 많기도 많은 게 어떤 분시 없는 노치 떨고 관계라면서 내보고 지부에 갖다 맡기라고 나를 줬대.
할머니, 혹시 진해 김석이를 못 봤은가?
응?
야, 아까 전에 내 봤어.
시간이 포나 되는데.
야,
이거 보쇼.
이게 뭐요?
이게 뭐야? 이게 김석이 비옷이구나.
예, 그렇습니다. 김석이 비옷.
예, 아까 김석이 이 비옷이 못했습니다.
아까 깨끗이 물에 떠내려길래 건졌더니 설마 이게 김석이 비옷일 줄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가만, 가만, 가만. 아까 김석이 저수지 쪽으로 간다면서 혹시 물에?
그래?
아까 뭐 많이 다친 것 같던데.
예, 그래, 혹시 사고라도.
무슨 사고?
사고?
에이구, 무서운 사람이 상체나다. 아이고, 하늘도 무심하지. 에이구,
예이! 정신 잘못했어, 이게.
에이구.
당장 못 고치겠어, 못 고치겠어.
야, 할머니.
아이고, 이거 우리 이렇게 모두 보낼 수 없단데. 각기 해체해서 빨리 김석이 잡겨, 김석이.
예, 예.
야, 빨리, 빨리 그래, 빨리.
야, 김석이, 야, 김석이, 언니, 김석이,
아이고, 놓지. 아이, 어느 쪽으로 가오? 야, 김석이를 찾아야 되지. 그래, 그래, 김석이 찾아. 김석이 찾아야 되지.
저분 역시 김석이 아닌가?
보쇼.
무슨
맞다! 김석이 맞다!
김석이,
김석이!
야, 여러분.
이거, 김석이 뭐, 김석이.
야.
김석이, 김석이,
아이고, 김석이 왔구만.
예, 할머니, 예, 할머니.
야, 빨리, 이게 왔어.
예, 예.
김석이, 아유, 김석이, 내 나이를 헛먹었어. 내 정말 나쁜 노치네요.
할머니.
아유, 김석이, 어떻소? 야,
괜찮은가?
김석이 아무 일
어떻소?
예,
없어.
아유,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정말, 그, 명신촌하고 연풍촌 다 대피하고, 그, 명림촌하고 연풍촌은,
다 대피했습니다.
야, 부흥촌도 다 대피하고, 저수지 쪽도 조치를 다 됐으니까, 이제 시름 나왔어.
예.
이거 김석이, 그러니까 저수지 쪽은 모두 무사하다 이게겠지.
예, 그 저수지 쪽은 단단하게 조출됐습니다.
야, 김석이 정말 대단하고 대단해요.
야, 그 정말 대단하야.
저수지 쪽이 이렇게 무사하다니까 우리 모두 시름을 싹 났어, 시름을.
그러게
시름
야,
말이야.
나왔습니다.
수백 년 만에 특대 홍수지만 김석기께서 세밀하고 과단하게 조치를 취했길래 인명사고는 한 명도 없습니다.
야, 야, 대단하다.
그래?
동문이 수고 많았어. 여러분들이 수고 많았습니다.
아이, 김석이 수고를 했지, 이거.
김석이 많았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전 그저 제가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여러분들이 일심동체가 돼가지고 완강하게 싸워주셨기 인명사고 하나 없이 잘 마무리된 겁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일심 협력하여 더 멋지게, 더 새롭게 우리 새마을을 잘 꾸려나갈 자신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있습니다.
정말 있어.
<laughs> 할머니.
<laughs>